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안성 공도에 와 있습니다. 여기 맥날 근처에 와 있는데 오늘도 지금 이제 한 여덟 시쯤 이제 출발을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대리운전 나가서 새벽 한두 시까지 일을 할 예정이고, 그래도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좀 할만할 것 같습니다. 목표는 어, 천안에 내려가고 아니면은 위쪽 동탄이나 화성이나 수원 쪽으로 올라가는 거, 요 두 가지를 염두에 두면서 이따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한번 뜨는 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잠시만요. 네, 요걸 잡았는데 원곡면이라고 저쪽 산업단지 하나 있어요. 여기 안성의 북쪽에 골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기다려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제 첫 도착지는 용인 성북동입니다. 도착하면 아홉 시 좀 넘을 테니까 가서 또 장거리 잡고 밑으로 내려오던지 가겠습니다. 출발! 네, 한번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카드로 결제하셨어요 이미.
결제하셨어요?
네. 키 먼저 드릴게요.
아,
네, 출발했습니다. 님이 대리비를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로 결제됐다고 얘기했어요 제가.
받으시지.
아유, 어떻게 그래요?
저 주시면 되잖아요.
아, 맞다. 아, 그런 생각을 못했네. 네, 감사합니다. 예, 트렁크 짐 좀 조심히 가겠습니다. 아, 조심 들어가세요. 성북동에 와 있습니다. 지금 후보가 몇 개가 있습니다. 어, 괜찮은 콜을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런 거 딱 잡으면 좋죠. 아이고, 다른 기사님 먼저 잡... 네, 철산동 가는 거 오만 오천짜리가 떴는데 못 잡았습니다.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 오만 오천 원씩 더 오를 거거든요. 예, 오르면 오르는 거 보고 잡고 갈게요. 저는 지금 이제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두 번째 잡은 콜은 요겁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콜을 불렀네요. 혹시나 우리 회사 선배님 아니겠지? 네, 안녕하세요. 저 전동휠은 혹시 좀 어려울까요? 아, 아예 없으면은 그럼 제가 어플에서 좀 취소 가능하실까요 혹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요거 전화 한번 해보고 갈게요. 여기서 광교까지는 한 뭐 한 십 분 걸리거든요. 네, 알겠. 지하 일 층으로 가겠습니다.
얼마나 걸리시죠?
대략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기다려 주시겠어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가서 뵙겠습니다. 어, 양천구 가면은 어, 신정동 이쪽 라인이니까 별로 기대할 거는 별로 없어요 여기가. 안녕하세요. 신월동 대리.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저기 트렁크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아유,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당연히 해야죠.
안녕하세요. 아유, 저...
신정동에 왔는데 어디야, 힐스테이트? 신정동은 보통 이제 신정 네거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거기는 솔직히 별로다. 가끔 뜬금포로 뭐 오류나 이제 개봉동에서 뜨는 거를 잘 선택을 하는 게 좋고요. 지하철이 이제 지상에 있다 보니까 넘어가는 길이 막 뺑뺑뺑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주의해서 내비를 찍으셔야 되고, 장비기사님들은 특히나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 오는 내내 또 차도 많이 밀렸어요. 공사를 하더라고요, 서부간선이. 거의 한 시간 이상 걸렸고요. 집 근처라서 들어가도 되기는 하는데, 아, 들어가지는 않고 근처에 여기 무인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마시다가 다시 남쪽으로, 남쪽 가는 게 뜰지는 모르겠는데 그거를 기대하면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거를 잡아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오고 있었거든요. 가려다가 지금 역시나 마곡에서 뜨네요. 항상 신월동 오면 마곡에서 잡지 왜? 예, 요거를 잡았습니다. 일단은 연락을 해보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거기 비상등 켜놓으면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마곡에서 동탄 가는 거 잡았는데 아마 한 1시간 정도 더 걸릴 겁니다. 현재 시간이 지금 이제 열한 시니까 동탄 가면은 예, 열두 시 넘는 시간이 될 거고요. 그러면은 거기서는 수원 가는 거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수원에서 피플카 타고 복귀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잡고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우연찮게 동탄에 갔는데 아주 장거리 멀리 가는, 서울 들어가는 거나 멀리 가는 거 있으면은 그런 건 잡고요. 그런 거 아닌 이상 새벽 한두 시 전에는 일을 마감한다 생각을 하고, 어, 수원으로 가는 거 그거 잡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곡까지 왔는데 와, 너무 춥다. 오늘 바라클라바 안 들고 와가지고 내가 어우, 얼굴이 얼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에치. 어, 저기 계신다. 네.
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손님. 대리기사입니다.
아.
소, 손님이 안, 손님 안 가세요?
저는 중간에 들렸다 가고요.
어디, 어디 들리세요?
안양이요.
아, 안양이요?
네.
안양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찍어보고 적절한 금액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차피 택시비보다는 대리비 내고 가는 게 싸잖아요.
네, 아니면 좀 그 여기 택시 타고 가도 돼요.
안양 가면 사, 오만 원 나오는데 그래도 <laughs> 그러면은 그냥 저한테 이만 오천 원만 주시고 안양 들렸다 가시죠.
네?
택시보다 싸잖아요, 훨씬.
네.
그게 나으실 것 같아요.
네.
저 서로 좋, 좋잖아요, 그러면은. 예, 딱 맞으시죠, 손님?
네.
네. 그러니까 이따 도착 시간은요, 은행 정지 시간이 열두 시라서 그래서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이체를 해주시면 제가 뒤에 손님한테 돈을 안 받을게요.
네. 네. 그럼, 네.
저희 트렁크 짐 좀 조심히 좀 뺄게요. 나왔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 운행을 이렇게 마쳤고요. 네, 현재 시간이 이제 네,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수원이나 뭐 용인 이쪽으로 가는 거 잡고 나가도 되는데요. 이제 아내가 영덕동에 지나간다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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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차 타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총 수입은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운행은 이렇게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또 정보 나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